안녕하세요. 자티비입니다. 오늘은 가을로 넘어가는 간절기 룩 오늘의 오티디 어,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선택한 간절기 아이템은 바로 이 슈즈인데요. 이거 바로 그 부츠를 에, 소개하려고 합니다. 에, 슈즈는 모든 옷의 마지막 컨셉을 정해주는 건데요. 제가 오늘 린넨 원피스를 입었지만 이거는 한 여름에 가장 시원한 소재이고 그 여름 옷이지만 이게 가을로 넘어간다는 느낌은 어, 슈즈가 마무리를 해줍니다. 그래서 제가 부츠를 신어서 그 가을 느낌, 간절기 느낌을 한 번 더 만들어 봤고요. 그리고 간절기 아침 저녁으로 온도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 온도 차이를 이 가디건, 가디건에서 항상 이렇게 코디를 해주면 어, 아침 저녁에 쌀쌀한 날씨를 에, 잘 이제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간절기 중년 패션 코디에서 컬러가 중요할 것 같아요. 뭐 화이트나 블루 대비는 되게 시원해 보이지만 조금 계절에 안 맞는 느낌이 나고, 이 계절에 브라운 계열을 조금 더 섞어주면은 간절기 룩이 나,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오늘 린넨이지만 린넨 원피스인데 이게 그 브라운 계열이에요. 그래서 이 원피스를 한번 이렇게 매치를 해봤고, 소재가 되게 시원해요. 그런데 색감이 브라운이기 때문에 간절기 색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브라운이 사실은 잘 안 어울려서 잘 안 입는데, 브라운 입을 때는 예, 이렇게 네이비색을 같이 코디를 해서 어, 입어주면은 약간 그 브라운의 컬러가 안 맞는 것들이 잘 중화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네이비 가디건으로 브라운을 좀 눌러주고 해서 이렇게 간절기 룩을 완성해 봤습니다. 이 린넨 원피스는 자주에서 구매한 거고요. 요즘 여름 마지막 세일로 되게 싸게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가디건은 어, 지오다노, 예, 지오다노에서 색감이 좋은 가디건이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 블루 계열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간절기 중년 패션 코디 오늘의 오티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